음, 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목표 판매량 관련된 컨셉인데, 이것도 저는 뭐 예전에 처음에 그러니까 한두 번 할 때는 아예 생각도 안 하고 뭐 많이 팔리면 좋지 뭐, 뭐 많이 팔려야 되는데 뭐 이런 막연한 기대로만 기대를 가지고 시작만 <laughs> 했었던 것 같아요. 어, 지금 생각해보면 참, 어, 아동틱했고 순수했던 것 같아요. 에, 근데 어쨌든 이번에 런칭을 해서 어떤 제품을 선택할 때는 어, 제가 막 핫한 아이템, 뭐 완전 niche로 막 너무 틈새 틈새 뭐 이렇게는 어려울 것 같고, 그래도 어느 정도 좀 판매가 되고 제가 막 무슨 개척 정신을 발휘해서 남들 하나 한 번도 안 써본 제품을 처음 런칭해서 막 홍보하고 이러기에는 어, 너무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어, 그 정도 아주 초미세 niche까지는 아니지만 아, 마켓이 어쨌든 그렇다고 해서 엄청 핫한 그런 거는 하지 말아야 되겠다. 그거는 좀 선택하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어, 전략은 갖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뭐 캠핑용품에서 막 침구류 쪽으로 가면 예를 들어서 뭐 텐트를 한다든가 뭐 이런 거는 어, 캠핑의 꽃은 텐트죠. 당연히 뭐 텐트를 설명할 필요는 없잖아요. 하지만 텐트가 갖고 있는 또 약점이 있죠. 일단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좀 금액이 좀 셀 거고, 그다음에 또 경쟁 강도도 만만치 않을 거고, 그다음에 약간 대기업이나, 아, 대기업? 그러니까 저 기준으로 대기업, 저보다 더 큰 셀러들이나 어떤 제조사들이 훨씬 더 유리하게 접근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럼 그런 거는 당연히 피해야 되겠죠. 그러니까 저는 약간 중소형 작은 아이템인데 판매량도 그렇게 많지 않은 걸 잡아야 되는데, 일단 제가 목표로 한 거는 이제 하루 평균 한 서른 개 정도. 그러면 한 달로 치면은 뭐, 자, 그러니까 이거는 처음부터 그렇게 팔겠다라는 게 아니라 나중에 셋업이 어느 정도 됐어도 하루 평균 한 서른 개에서 어, 한 달에 한 천 개 정도 팔릴 수 있는, 그 정도는 꾸준히 나갈 수 있는 정도의 제품군으로 선택을 해 보려고 합니다. 어, 그 천 개라고 하는 숫자가 약간 매직 넘버인 게, 물론 제품의 단가하고 그 사이즈하고 뭐 이런 관련, 그런 것도 관련이 있긴 한데, 결국은 제가 뭐 제조는 제가 미국에서 뚱땅뚱땅 만들 게 아니고 결국은 어쩔 수 없이 중국에서 소싱을 해와야 되잖아요. 어떤 제품이 됐든 간에. 그러면은 운송비나 이런 거 감안했을 때, 그리고 처음에 공장을 컨택을 해서 제품을 소싱했을 때, 뭐 요즘 아무리 어 경쟁이 심해지고 막 그 셀러들도 경쟁이 심해져서 예전처럼 엠오큐가 크지 않다 하더라도 뭐 백 개 달라고 하면 백 개 주고, 뭐 이백 개 달라고 하면 이백 개 주죠. 하지만 거, 그 거기에는 다 가격에 녹아 있거든요. 그래서 Basically 한번 뭔가 오더를 할 때, 그러니까 첫 샘플은 아니고 샘플을 그렇게 천 개씩 할 수 없고 첫 단 처음에 할 때는 당연히 저도 소량으로 할 건데 레귤러 어, 오더가 됐을 때 한 달에 한 천 개 정도는 소화되고 그러면 한 삼 개월에 한 번 정도 주문을 해서 뭐 매달 주문할 수는 없으니까 삼 개월에 한 번 주문할 때 일단 삼천 개에서 한 사천 개 정도 수량 갖고 어, 물량이 꾸준히 scheduling해서 들어오면 어, shipping비도 많이 divide 될 거고 어, 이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음, 그런 생각, 그런 음, 앞절에 겪었던 많은 교훈들 베이직으로 해서 그 정도 컨셉으로 잡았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뭐 계획한다고 해서 그대로 다 된다는 게 아니라 적어도 그 정도는 머릿속에 갖고 제품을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걸 거듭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앞에 작년, 재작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렇게 가만히 복귀해 보면 아예 그런 생각도 없이 한 달에 얼마 정도 팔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목표도 없이 어 그냥 희망, 희망 회로만 돌려서 많이 팔면 좋지 뭐 수량이 무슨 문제야 뭐 이렇게 생각하고 제품을 선택을 했던 그런 오류를 이번에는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타겟을 일단 정했습니다. 그리고 물론 가격대도 좀 어, 어떤 라운드를 좀 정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뭐 이 부분은 뭐 많은 그 어, 유명한 유튜버들, 실력 있는 유튜버들이 말씀해 주신 것하고 저도 동일하게 생각을 합니다. 대략 어, 원가 기준으로, 그러니까 판매가 기준으로는 뭐 한 삼십 불에서 한 사십 불 그 언더로 어, 사십 불은 넘지 않은 가격대로 판매를 할 수 있는 제품, 그 정도 가격대가 유지되는 제품을 찾아보려고 하고요. 어, 그런 가격대가 나온 이유는 뭐 잘 아시겠지만 Amazon에서 에프비에이로 판매했을 때 그 fee가 기본적으로 보통 어, 삼십 불짜리 정도 되면은 거의 한 십이, 삼 불? 뭐 그 정도 되거든요. 물론 이거는 부피와 무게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데 그냥 삼삼삼 쉽게 생각을 했을 때 삼십 불대 정도에 팔리려면은 제조 원가가 십 불을 넘어가면 안 됩니다. 여기서 말하는 제조 원가 십 불에는 나중에 솔직히 shipping비까지 포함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첫 일 년, 어, 첫 번째 오더하고 두 번째 오더 할 때까지는 뭐 수량을 그렇게 많이 할 수가 없으니까 당연히 shipping cost가 널, 높을 거기 때문에 그때는 어쩔 수 없지만 어, 이게 적어도 한 일 년 정도 지나서 제 오더 들어가서 레귤러한 사이클로 들어갔을 때 어, 제품 원가가 십 불은 넘어가면 안 되겠다. 십 불에서 한 십이 불 정도? 그 정도 목표로 잡고, 그리고 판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십에서 사십 불 사이 정도, 그 정도 되는 가격대 삼십이, 삼 불, 삼십오 불 이 정도면 참 좋겠는데 뭐 원하는 대로 <laughs> 되는 게 아니니까 모르겠어요. 어쨌든 이거는 지금 시작 단계니까 제가 일단 원하는 뭔가를 테두리를 적-, 정해놓고 그 다음에 뭔가 찾아서 이게 너무 오버되면 잘라버리고 너무 미치면 또 마찬가지로 잘라서 이렇게 줄여나가는 방법밖에 없잖아요.
제가 어느 날 자고 일어나서 갑자기 무슨 제품이 딱 떠오르는 건 아니니까. 이거는 음, 제 영상을 보시는 좀 초보자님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 그래서 어떤 바운더리는 하나씩 하나씩 해서 이렇게 좁혀 나가야 된다. 제가 정한 그 가격대는 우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제품 선정 과정에서 어, 고려해 봐야 할 게 이게 좀 승인이 필요한지 아닌지 어, 이런 부분도 고민을 하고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. 뭐 너무 기본적인 거지만 저는 사실 어카운트 자체가 한 사, 오 년 됐기 때문에 어, 웬만한 리스팅들은 다 음, 승인은 아마 listing approve는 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어, 근데 이제 초보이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계정이 어, 만들어지지 얼마 안 된 분들은 어, 팔 수 있는 그 제품, 그러니까 approve를 받아야지 리스팅이 패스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거 미리 알아보셔야 되고, 그리고 또 저, 제가 지금 포커싱 하려고 하는 부분은 리스팅 자체는 저한테는 큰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리스팅을 하는 거는 문제가 아닌데, 이게 어느 정도 판매가 되는 과정에서 느닷없이 어, 뭐 에프디에이나 혹은 기타 안전 인증에 관련된 것들을 또 문의해 올 때가 있습니다. 뭐 Amazon 프로토콜에 의해서 처음에 막 리스팅 해갖고 뭐 잘 팔리지도 않을 거 이런 거 할 때는 신경 안 쓰다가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잘 팔고 있다가 갑자기 이 제품의 뭐 안전 인증이나 기타 여러 가지, 특히 뭐 화장품 같은 경우나 음식 같은 경우 뭐 에프디에이 승인 여부 뭐 이런 거 요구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제출을 못하면 그동안 아깝게 그동안 그 일, 이 년 동안 그 받아왔던 리뷰와 그 다음에 브랜딩 과정들 다 한꺼번에 그냥 올스톱 해야 되는 그런 안타까운 일도 있다고 하니 어, 저도 당연히 시작할 때부터 그런 것들을 좀 염두를 해두고 어, 그런 것들을 가능하면 피할 수 있는 제품 위주로 음, 지금 아까 뭐 식기류 같은 경우도 좀 알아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스푼이 됐든 뭐 코펠 같은 경우에는 음식이 직접 닿는 건데 이런 거를 진행을 할 때 어떤 스페셜한 그런 뭐 승인이나 음, 무슨 허가서가 있어야 되는지 어, 나중에 뭐 혹시 제조사를 컨택을 하더라도 그런 것들이 어, 필요한 건지 그런 경험들이 있는지. 어차피 그런 회사들은 또 요즘 대부분의 그 손님들이 다 Amazon 손님들이 많기 때문에 분명히 익스피리언스가 있을 거고 뭐 거짓말할 수도 있겠지만 뭐 처음부터 그렇게 <laughs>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뭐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런 것도 한 번씩 꼭 물어보고 검증해 보고 진행을 해야 되겠다. 이런 원칙을 한번 세워봅니다. 그리고 올해 진행, 그 이천이십일 년에 PL 진행할 때 또 새로 온 원칙 중에 하나는 어, 제가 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의 일은 어, 비용이 좀 들더라도 바로바로 외주 업체를 찾아서 그냥 외주 맡기고 시간을 좀 절약을 해야 되겠다라고 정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앞에 어, 영상들 보면 제가 막 포토샵 공부해서 막 하는 영상들도 조금 있고, 기타 몇 가지 제가 직접 해봐야지 그러면서 막 사진도 막 그 공부해서 찍어보기도 하고 했는데, 음, 물론 궁극적으로는 저도 궁극적으로는 어, 저같이 소규, 소규모의 그런 온라인 셀러라면 이 모든 것들을 직접 할 줄 알아야 하고, 그리고 상당히 어느 정도 좀 어, 실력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원칙적으로는. 음, 그래야 외주를 맡기더라도 이 외주 맡긴 업체의 어떤 퀄리티나 이런 것들을 또 검증할 수 있으니까요. 어, 그런데 문제는 그 정도 단계가 되기 위해서 제가 어, 포토샵 공부하고 사진 공부하고 뭐 공부하고 이렇게 하는 그 시간이 길어지면서 음, 정작 그 제품이나 혹은 마케팅이나 이런 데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을 어, 못했구나라고 하는 반성을 하게 됐어요. 어, 물론 자금적인 부분도 있죠. 외주를 맡기면 제가 하면 공짜인데 <laughs> 외주를 맡기면 어쨌든 뭐 몇백 불씩 나가잖아요. 한 뭐 프로젝트당. 그리고 뭐 이게 지금 어 자기 마음에 제가 비록 외주를 맡겨도 어 마음에 꼭 맞는 그런 사람을 찾는다는 보장도 없고, 하지만 적어도 내가 그걸 배워서 하는 그 시간이라도 아끼고, 그 다음에 이게 뭐 PL 이번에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 올해 지금 시작하고 한 번 하고 말 것도 아니고 저는 이거 꾸준히 할 계획이거든요. 어, 어, 궁극적으로는 뭐 한 일 년에 한 세 번 정도? 한 두 번에서 세 번? 계속 이어나갈 생각입니다. 그러면 이것이 계속 반복될 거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조금씩 배우는 거는 배우는 건데, 처음부터 이걸 다 배우고 나서 내가 다 해야지 이런 욕심으로 하다가는 일 년, 일 년에 하나 런칭, 그것도 제대로 런칭하기도 어렵다라는 교훈을 받았어요. 그래서 이번에 할 때는 웬만하면 어, 외주를 원칙으로 하자. 물론 돈이 많이 들겠죠. 그러면은 음, 마케팅이나 기타 소싱 할 때, 제품 선정할 때 더 열심히 해서 그 부분을 커버를 해야 되겠죠. 그리고 올해 진행할 그 제품 런칭의 그 예상 비용도 미리 좀 어, 생각을 해 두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품 가격은 어, 원가 기준으로 이게 뭐 shipping를 포함이다 아니다 뭐 이렇게 디테일하게까지 원칙은 안 정해도 대략 어, 한 개당 개당 가격이 제품 기준으로 제품 원가가 한 십 불 정도, 뭐 팔 불에서 십이 불 사이 되는 제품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 정도로 또 소싱을 할 거고요. 그러면 처음에 런칭 할 때, 그러니까 앞에 샘플 받고 이런 단계 빼고요. 어, 그런 비용 빼고 첫 오더 진행해서 리스팅해서 첫 판매하는 거는 최소한 한 삼백 개 정도는 어, 가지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 경험으로는 그렇게 해서 하루에 열 개 정도는 뭐 promote 됐건 뭐가 바인이 됐건 그 각종 그 마케팅 툴을 이용해서 판매할 때 하루에 한 열 개 정도는 판매가 돼서 한 한 달 정도는 이게 판매될 수 있는 물량은 가지고 있어요. 최소한 이게 그 랭킹을 유지한다거나 다음 스텝으로 갈 수 있거든요. 물론 여유가 되면 더 해야죠. 근데 하루 한 열 개 정도 생각하고 나중에 안착되는 목표는 초기에 말씀드린 대로 나중에 노멀한 판매가 이루어지는 거는 한, 한 삼십 개에서 오십 개 하루 평균 이게 타겟이 되겠지만 초창기에는 그냥 어, 광고를 태워서 판매되는 숫자 기준으로 해서 한 열 개 정도는 나간다고 생각하고 어, 그렇게 되면은 뭐 하루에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십 불 그러면은 한 삼천 불 정도 제품 가격이 음, 한 삼천 불 정도 일 차 들고요. 그리고 이게 일 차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리고 나서 한 보름 후 정도에 한 일, 이 주 후에 바로 이 차 주문 또 들어가야 됩니다. 어, 이게 뭐 옆집에서 사오는 게 아니고 중국에서 사오는 거고 요즘은 그것도 이것도 항공으로 들어올 거기 때문에 초기에는 비용 손실이 좀 있을 거예요. 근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어, 삼천 불 한 번 하고 그리고 바로 이 차 주문하는 것까지 생각하면 제품 가격으로 한 육천에서 한 칠천 불 사이 정도 아마 들 것 같아요. 아주 최소로 잡았을 때. 그리고 제품 리스팅 끝나고 나면 이제 광고 마케팅 들어가야 되잖아요. 저는 뭐 피피씨나 기타 뭐 이런 거 위주로 할 생각인데 뭐 그렇게 되면 광고비도 하루 한 백 불 정도는 태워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한 달 정도는 풀로 돌려봐야 되는데 그러면 그 비용도 대략 한 삼천 불 정도는 잡아줘야 되겠어요. 그것도 많이 잡은 건 절대 아니고요. 아주 저렴하게 잡은 거죠. 그다음에 외주 비용 아까 웬만하면 외주로 한다고 했으니까 뭐 동영상 편집하거나 뭐 중국에서 물건 그거 검수도 좀 외주 맡겨야 될 수도 있고 포토샵 기타 뭐 다른 어 여러 가지 작업들이 있을 거예요. 사진 당연히 들어가고요. 그러면 대략 그건 한 이천 불 정도 선에서 해결될 수 있도록 버짓을 잡고 준비를 할 생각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추가 예비비는 어, 샘플 같은 거 진행하려면 처음부터 발주는 진행을 못하니까 샘플을 몇 번을 받을지 모르겠어요. 샘플 비용 분명히 들 거고요. 제조 공장에서야 뭐 한두 개 무료로 받을 수 있겠지만 운송 비용 뭐 만만치 않고요. 그 다음에 경쟁 상품들 Amazon에서도 충분히 어, 여러 제품들 사서 제품 비교도 해봐야 되고요. 뭐 그런 것들이 아마 아, 천 불 이상 들겠죠? 그런 샘플하고 관련된 비용은. 그리고 기타 예비비로 한 삼천 불 정도 갖고, 어, 또 생각지도 못한 돈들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, 아, 유에스피티오도 상표 등록도 해야 되니까 그런 비용도 있겠네요. 그러면 대략 제가 버짓을 잡은 건 한 번 런칭할 때, 한 제품 런칭할 때 대략 한 만 오천 불 정도는 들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제가 잡은 예산이에요. 그러니까 제 목표대로 한다 그러면, 음, 일 년에 한 두 번에서 세 번, 만약에 세 번 한다 그러면 투자 비용이 일 년에 한 사만 오천 불 정도 드는 거죠. 음, 저한테는 그렇게 작은 돈은 솔직히 아닙니다. 어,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피엘로 가지 않으면, 피엘로 안착을 하지 않으면, 어, 앞으로, 음, 이, 삼 년 후 예상 못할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암울해요. 그러니까 지금 늦었어요, 사실은. 늦었는데 어쩔 수 없죠. 어, 지금이라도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각 과정들을 처절하게 기록을 남깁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, 어, 이천이십일 년 지금 일 차잖아요. 그러면 지금 오월 달이니까 한 사, 오 개월, 어, 갈 건데, 그러면 이제 연말쯤에는 또 다른 아이템을 또 런칭을 하게 될 겁니다. 그때 지금 남긴 기록들이, 기록들을 제가 또 다시 한번 보고 또 뭘 잘못했는지 뭐 실수했는지, 어, 되짚어 보는 자료로 삼고자 합니다. 물론 이 영상 보시는, 음, 구독자님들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. 그렇다고 뭐 다들 다 저 따라서 캠핑용품 하진 않겠죠. <laughs> 믿어요. <laughs> 하셔도 되는데 <laughs> 웬만하면 다른 거 하시고 <laughs> 서로 뭐 하는지 얘기해주면서 관심 분야 뭐 넓혀가면 좋잖아요. 뭐 기껏해야 제 구독자 뭐 이제 뭐 삼백 명밖에 안 되니까 이 중에 얼마나 되겠어요. 다 캠핑용품 해도 뭐 설마 겹치겠습니까? <laughs> 믿고 갑니다. <laughs> 음, 오늘은 아무래도 전반적인 런칭 시작하기 전에, 어, 좀 밑그림, 밑바탕을 좀 다지는 얘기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영상을, 어, 카메라를 켜다 보니까, 아, 얘기가 좀 많아지네요. 그리고 이 단계에서 굳이 얘기 안 해도 되는 것들도 있는데 하다 보니 얘기가 나왔고, 분명히 며칠 지나고 나면 아, 그 얘기도 했어야 되는데 라고 하는, 어, 생각이 들기도 할 겁니다. 하지만, 음, 그거는 또 그때 첨부를 하고, 혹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중에 아, 제가 좀 잘못 판단한 내용이 있으면, 어, 나중에 일 주 후든 이 주 후든, 어, 다시 또 수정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절대적인 거 아니고요. 무슨 원칙, 이게 정답 당연히 아니고요. 어, 두 번의 실패를, 실패? 두 번의 어쨌든 <laughs> 만족할 만한 성과를 내지 못한, 아, 한 셀러가, 아, 좀 반성하면서 다음엔 좀 잘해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, 어, 심정을 담은 영상이라고 생각해 주시고요. 어, 음, 영상이 많이 길어졌는데 어, 끝까지 봐주신 분이 있다면 대단히 감사하고요. 저는 음, 다음 영상 이제 그 다음 스텝으로 어떤 거를 지금 하고 있는지 또 기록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들 수고하시고 건강하세요. 바이.